그 유튜브에 원성이 너무 많아요. 강릉 사람인데 왜 길감자 안 해주냐고. 길감자가 뭐야? 나 들어본 적도 없어. 도대체 길감자가 뭡니까, 여러분? 길감자가 뭔지 모르겠는데 최근에 포키짱이 뭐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진 않았는데 유튜브에 하도 하달라 그래가지고 아이씨 해드리겠습니다. 레시피는 포키창 레시피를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세계관이 이상해진 것 같긴 한데, 길감자는 강릉에서 유명한 길거리 음식입니다. 최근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굉장히 핫해졌습니다. 감자 세네 개를 물 아주 조금, 소금 약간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곱게 갈아진 감자를 렌지에 세 번 정도 돌려주시고 꾸덕해진 상태에서 타피오카 전분을 넣어서 찐득찐득한 반죽으로 만든 다음에 짤주머니에 넣어서 튀겨주세요 라고 돼 있습니다. 이게 레시피가 그람도 없고 뭐, 뭣도 없네? 그냥 눈대중 레시피인가? 이거랑 물을 소량만 넣고 갈도록 하겠습니다. 물 사실 많이 넣어도 나중에 물 그냥 짜내면 되니까. 곤란하네. <laughs> 길감자 그냥 사드세요. 강릉에 판대요. 강릉에. 강릉에서 십오 년을 살았는데 한 번도 길감자라는 걸 들어본 적이 없는데 강릉 길감자가 요새 유행하는 핫템인데 왜 강릉 출신이시면서 안 만드냐고, 감자 혐오 있냐고 누가 씨 댓글을 표독하게 써놔가지고 지금 길감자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길감자가 뭐야 제기랄. 길감자 처음 들어본다고? 근데 여러분도 근데 되게 그 유행력이 좀 떨어지네요. 님 인스타 켜가지고 길감자 쳐보셈. 뭐 많이 올라옴. 사실 나도 몰랐음. 뭐 인싸들이 이런 거 자꾸 가져와. 자, 이거를 끓여서 찐득한 상태로 만들라 그랬거든요. 끓여서 찐득한 상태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니니아 씨 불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제과 방송은 제가 정상으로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찐 감자 정도가 될 때까지 열을 가해서 익혀달라 그랬거든요. 약간 좀 부들부들한 떡 같아졌는데 뭐 한 두 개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빨리 몽글몽글해지는데요? 일종의 mashed potato인 것 같긴 한데 지금 상태가 찰기가 좀 있는 듯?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찰기가 생김. 약간 감자 옹심이처럼 됐거든요, 반죽이. 그럴듯해졌는데? 자, 불을 좀 줄여주고요. 여기다가 타피오카 반죽을 좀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타피오카 반죽을 더 넣으면은 조금 더 쫀쫀해진다고 했거든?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찐득찐득한 건가? 근데 여기다가 소금 간을 좀 하라 그랬거든. 맛소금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제 짤주머니에 넣고 짜가지고 튀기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감자 추러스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팔고 있는 거 보니까. 반죽은 되게 매끈매끈하게 잘 나온 것 같아. 제가 유튜브나 이런 데 검색했을 때 보면은 되게 거칠게 나온 애들이 많았거든. 곱게 갈지 않고 강판에 갈아가지고 믹서기에 가니까 확실히 그 매끈매끈하게 나오긴 했어. 야, 이거 그 카다이프 속을 이걸로 감싼 다음에 튀기면 두쫀 감 같은 거네. 두쫀 감. 나쁘지 않을지도. 반죽 상태는 좋은 것 같으니까 이 반죽으로 핫도그 만들면 맛있다 그래가지고 핫도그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예요?
네, 튀기는 거예요. 근데 어떤 모양으로 튀기는 것까지는 제가 안 찾아봤거든요.
모양으로 해주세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굉장히 찐득해서 반죽을 잘못 만든 것 같은데 이거 좀 느낌 이상하거든요.
별 모양. 아니, 모양이 조금 조금 약간 의도된 건가요?
네. 아니요? 아니 잠깐만, 이거 반죽을 잘못 만든 거 아니에요? Oh my god. 전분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니니아님, 지금이라도 치유 씨한테 연락하는 게 어때요?
수유 씨가 승우 아빠님보다 잘해요?
네, 지난번에 머싸랑 같이 셋이서 했는데 제가 꼴찌했어요. 아, 길감자의 정확한 레시피가 나와 있는 데가 없어. 그냥 눈대중으로 다 만들어서 이게
본업 좀 하세요, 본업 좀.
이게 본업이잖아요. 저는 원래 실패하는 게 본업이에요. 제가 유튜브를 어떻게 키웠는데요. 뭐야 이거. <laughs> 잠깐, 뭐야 이거. 자, 길감자입니다 여러분. 길감자가 아니라 길바닥 아니야 이 정도면은? 자, 얘기하는 사이에 타피오카 반죽을 조금 더 넣고요. 타피오카 반죽을 생각보다 많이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약간 수제비 반죽 같아졌어요. 이거를 짤주머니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피오카 반죽을 더 집어넣은 길감자 반죽이고요. 나머지는 자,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강릉의 명물 길감자입니다. 근데 강릉의 명물이라고 하면 고소당할 수 있으니까요. 그냥 제가 새로 만든 길감자라고 할게요. 자, 스트리머 여러분들 요리를 배우고 싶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맛있는 길감자도 척척 만들어내잖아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음식 금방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안 먹는 거 맞나요?
아, 그럼요. 이거 보, 보, 이거 보세요 지금. 이거 지금 얼마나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지고 있습니까? 이 사람들 진짜. 여러분, 저의 경력으로는 최강록 상대로 일 대일로 호강을 간 기록이 있음으로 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조는 하나도 없다는 거임. 최강록 말고는 져본 적이 없는 사람. 날조 없음. 사실 머싸와 김치유에게도 짐. 자, 이렇게 요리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요리를 배우시고 싶은 분들은 문의 주시고요. 아니, 비주얼적으로 아무 문제 없잖아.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맛있어 뭐예요?
길감자입니다.
그 왼쪽 건 뭐예요?
이거요? 이게 길감자요.
그거 오른쪽 거는요?
그물감자요. 네, 다른 거예요.
아.
음, 케찹 맛밖에 안 나요. 감자가 삭제됐어. 굉장히 공업적인 하인즈 맛이 나. 길감자. 음, 얘는 찹쌀 도너츠 감자 버전이네요. 아, 맛있음. 속은 약간 감자 옹심이 같은, 감자 옹심이 튀겨놓은 것 같은데? 훨씬 더 폭신폭신하긴 하다. 감자 옹심이 좀 딱딱하잖아. 단면을 보여달라고요? 그 사실 비어있어요. 찹쌀 도너츠 같은 느낌. 원래 길감자랑 비슷한 분이 계신데 저는 오리지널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상상 속에서 만들어낸 거예요. 저도 들기름 아이스크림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만든 거라고요. 내가 먹어봤으면 버터로 만들었겠냐고. 먹어본 적이 없다고 그냥 만드는 거라고. 핫도그를 감자전에 싸서 먹는 맛입니다, 여러분. 길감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리지널 버전은 강릉에 판다고 하니까 강릉 여행 가서 드세요. 저는 나중에 가게 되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